안녕하세요. 한글 단어와 영어 단어 음성 딱 두 가지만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 영어 말하기에 어느새 성공하게 되는 매치스피크입니다. 오늘은 제2단계 힌트 문장 보며 영어 문장 말하기 게임에 대한 안내를 하겠습니다. 이 힌트 문장 보며 영어 문장 말하기 게임은 과거에 매치스피크의 원리라는 강의에서 한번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들으신 분은 오늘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 보지 못하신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오늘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첫째 볼펜, 두 번째 스톱워치. 스톱워치가 핸드폰에도 있고 또는 일상생활에서 파는 타이머를 이용해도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종이 A4 용지 2분의 1 정도로 문장을 가릴 종이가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학습 파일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제2단계 힌트 문장 보며 영어 문장 말하기 게임 돼 있죠. 주제는 제1권 BTS 콘서트입니다. 왼쪽에 보면 엄마, 데니, 엄마, 데니 이렇게 엄마와 데니가 BTS 콘서트에 가자는 대화하는 글을 지금부터 배울 것입니다. 끝까지 가면 모두 11문장까지 계속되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시작하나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1번을 잘 보세요. 1번 엄마 돼 있는 옆에 문장이 첫 번째 말할 내용 돼 있고 두 번째 힌트 문장, 세 번째 영어 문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 말할 내용, 힌트 문장, 영어 문장 이렇게 다 돼 있죠. 그래서 각 문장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중에서 먼저 준비할 때 말할 내용과 힌트 문장은 보이게 합니다. 그 다음에 영어 문장은 보이지 않게 종이로 가립니다. 이 상태가 준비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게임이라고 했는데 무엇을 게임으로 하냐 하면 얼마나 정확하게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타이머, 시간을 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톱워치를 이 시간을 재는 타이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시작을 누르면 시간이 시작되겠죠. 그러면 마지막에 누르면 다시 걸린 시간을 측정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두 말할 내용을 보고 힌트 문장을 보이게 하고 이 상태에서 자, 그러면 타이머를 스톱워치 시작을 누릅니다. 누르고 나서 시작하겠습니다.
말할 내용을 먼저 한번 읽으세요. 데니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니? 한번 읽었죠. 그 다음엔 힌트 문장을 봅니다. 하나, 데니 무엇, 아, 너는 하는 중 다섯 개 단어가 있죠. 여기 각각의 단어에 해당되는 영어 음성으로 한번 말을 해봅니다. 데니, what are you doing? 한 번 더 말합니다. 데니, what are you doing? 두 번 말했죠. 그러면 그 다음에 영어 문장을 봅니다. 종이를 내려서 데니, what are you doing? 실제로 단어를 읽어보니까 조금 전에 두 번 보지 않고 했던 말과 영어 문장이 완전히 일치합니까? 네, 그렇죠. 아주 잘 되었습니다. 그러면 합격입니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세요. 이번 문장을 보면 역시 말할 내용과 힌트 문장을 보며 힌트 요 말할 내용을 한번 읽습니다. 나는 TV 보는 중입니다. 이번에 힌트 문장은 나는은 I am looking TV. I am looking TV. 두 번 말했죠. 그 다음엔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네, 영어로 보면서 한번 읽는다고 했습니다. I am watching TV. 아, 아까 looking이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watching이니까 틀렸네요. 그럴 때는 걱정하지 마시고 다시 힌트 문장을 보고 영어 문장을 보이지 않게 가리고 다시 말합니다. I am watching TV. I am watching TV. 두 번 말했죠. 그러면 영어를 다시 보고 확인합니다. I am watching TV. 이렇게 잘 되었습니까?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3번 문장으로 가서 You 너 숙제 끝냈니? 한번 읽었죠. 그 다음에 힌트 문장에 했니? Did you finish your 아, 이 숙제가 뭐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걱정하지 마세요. 언제 얼른 봅니다. 아하, 숙제가 homework구나. 그러면 homework, homework 두 번쯤 말하고 다시 합니다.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한 번 더 합니다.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확인합니다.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네, 이렇게 정확하게 됐죠. 두 번 말한 것과 영어 문장 읽은 것이 정확하게 일치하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마지막 11문장까지 학습을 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말할 내용을 한번 소리내어 읽고 그다음 힌트 문장을 보며 여기 각각에 해당되는 영어 음성으로 두 번 말하고 그 다음에 영어 문장을 실제로 보고 단어를 각각 읽어서 두 번 말한 것과 지금 영어 단어를 보고 직접 읽은 영어 문장이 정확하게 일치하면 다음으로 넘어가고 혹시 모르거나 틀렸으면은 다시 영어 문장을 가리고 힌트 문장을 보고 두 번 말한 후에 영어 문장을 보고 확인해서 정확하게 일치하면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는 활동으로 11문장까지 끝까지 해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하는 것을 측정하는 게임입니다. 예, 그러면 11문장을 다 했다고 생각하고 한번 타임을 봅시다. 시간을 스톱 누르겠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나왔나요? 예, 3분 54초가 나왔네요. 그러면 여기에 오른쪽에 있는 시간 기록에 3분 54초 3.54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최초의 기록이기 때문에 동그라미를 딱 쳐놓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혹시 시간을 재면 이것보다 빨리 나오겠습니까? 천천히 나오겠습니까? 예, 당연히 이거보다 더 빠른 기록이 나오겠죠. 3.48. 그 다음에 또 만약에 했다고 하면 3.32 이렇게 또는 3.40 시간이 조금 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또 3.27 이렇게 점차적으로 시간이 내려갑니다. 이 게임을 한 대부분의 실험학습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 게임을 너무너무 즐겁게 신나게 자신있게 합니다. 그래서 첫날은 이 게임을 약 25회 정도 반복해서 기록을 해놓고 두 번째 날은 약 3 내지 5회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힌트 문장 보며 영어 문장 말하기 게임입니다. 그러면 여기 시간 기록하는 방법을 잠깐 안내를 하겠습니다. 자, 보입니까? 힌트 문장 보며 영어 문장 말하기 게임 시간 기록 방법. 첫째, 게임 시간을 반드시 잰 후 기록한다. 기록하면 100% 성공. 예, 실험 학습자 중에는 타임 시간 재기가 귀찮다 하고 재지 않고 기록하지 않는 사람은 다 실패입니다. 여러분은 꼭 기록해서 100% 성공하기 바랍니다. 둘째, 첫째 날에는 약 25회 게임을 하고 둘째 날부터는 3 내지 5회 정도 게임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 3번, 매일 최초 게임을 할 때 아주 천천히 정확하게 말하며 최초 기록을 잰다. 아까 최초 기록에 동그라미를 한다 했죠. 그거 한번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4번, 매일 두 번째 게임 할 때부터 최초 기록을 기준으로 신기록에 도전한다. 시간을 좀 더 짧게 잘 해봐야지 하는 기분으로 하면 게임이 아주 재밌습니다. 그 다음 5번, 오늘 기록을 전날 기록 또는 과거 기록과 절대 비교하지 않는다. 어제는 3분 20초였는데 오늘은 5분이 나왔다. 그러더라도 어제 학습한 것에 연연해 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하면 점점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6번, 친구의 시간 기록과 나의 시간을 절대 비교하지 않는다. 같이 공부하는 친구가 나보다 더 늦다고 해서 내가 영어를 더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와 학습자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말하는 속도와 또는 영어 공부한 배경과 말하는 열정과 또 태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친구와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조금 전 기록과 현재의 기록을 비교하면서 게임에 참여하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가 힌트 문장 보며 영어 말하기 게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건 별로 없었죠? 이렇게 열심히 해서 영어 말하기 꼭 성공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성공하세요!